안녕하세요. 요즘 너무 시국이 시국인지라 마스크를 꼭 쓰고 다니셨으면 합니다. 아니요, 저는 열한 시 반? 지금 몇 시지? 열한 시 반에 일어났는데 세수하고 다시 앉아서 핸드폰 게임하고 티비 보다가 홈쇼핑 보다가 너무 마음에 드는 고기 불판이 있어서 <laughs> 그릴, 고기 불판, 그릴 주문하고 그러고 <laughs> 그러고 네, 그러고 있었어요. 이게 사람이 참 홈쇼핑을 그래서 보면 안 돼. 홈쇼핑을 보면은 진짜 다 좋아 보여. 한 두 시간 전에 일어나서, 그치, 거의 두 시간 전에 일어나가지고 좀 세수하고 가만히 누워있다가, 응.
방콕해야죠. 근데 저는 제가 먹으려고, 고기 불판을 제가 먹으려고 산 게 아니라 이제 부모님이 전부터 예, 고기 불판 이제 조금 불, 그 그릴이 약간 좀 삐뚤어져가지고 제가 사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계속 막 괜찮다고 하시길래 제가 오늘 어떻게 우연히 홈쇼핑을 보다가 이제 너무 좋은 것 같길래 이제 <laughs> 부모님의 집 주소로 이제 배송을, 배송지를 적고 결제를 해드렸죠. 저 불판이 아직도 홈쇼핑이 나오고 있는데 불판이 뭐 냄새도 잡고 연기도 잡는다 그래가지고 저는 어제 열한 시 반, 아니 열한 시 반이래. 열두 시쯤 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일찍 자요. 그저께는 밤, 그러니까 저녁 아홉 시 반에 잠들었고 요즘엔 좀 일찍 자는 것 같아요. 계속 하는 게 많, 하는 게 막 많다 보니까 일찍 자는 것 같은데. 지금 티비를 틀어놔가지고 화면색이 계속 바뀌는데 그래서 아예 좀 안 바뀔 것 같은 채널로 바꿔놨어요. 지금 먹고 싶은 거 일 순위? 지금 먹고 싶은 거 일 순위는 글쎄요. 글쎄요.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진짜 아무 생각이 없어. 그냥 이따가 이거 해야겠다 이러면 해야 하고, 이거 해야겠다 그러면 하고. 어. 지금 암, 암막 커튼을 다 쳐놨더니 완전 좋아. <laughs> 완전 좋아. 오늘은 아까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영양제 챙겨 먹고, 그다음에 토마토 하나 먹었어요. 이렇게 큰 토마토. 이게 많이 자면 많이 잘수록 너무 졸린 것 같아. 그쵸, 토마토 그냥 보통 생, 생, 그치. 아침에 씻어서 제일 그냥 먹기 간단하니까. 어, 저는 유튜브를 잘 안 봐요. 유일하게 보는 게, 유튜브 유일하게 보는 게 잘 안 보는데 가끔 가다가 고막메이트랑 가끔 가다가 뭐 베이킹 영상 보고 싶을 때 보고.
오메, 나도 그거 봐요? <laughs> 아니요, 유튜브는 잘 안 보는 편이에요. 저는 주로 티비 많이 보고, 티비, 넷플릭스 많이 보고, 영화 많이 보고. 그것 가끔 가다가 그거는 거의 안 보는데 카걸? 카걸님 영상 가끔 가다가 보고. 음, 네, 암막 커튼이에요. 점심에 국, 콩국수 어때요? 콩국수에 열무김치. 맛있겠다. 요즘에 아, 운전 안 한 지 꽤 됐어요. 운전 안 한 지 일주일, 일주일 됐구나, 일주일. 꽤 됐대. 아, 냉면은 별로. 운전하면서 가장 멀리 가본 거요. 강원도? 묵호 가본 적 있어요? 묵호가 뭐야? 하루 지인과 통화 횟수. <laughs> 우리 매니저 오빠랑 다섯 번? <laughs> 그거 말고는 없어요. 아빠랑 세 번. 아빠랑 많아야 세 번. 소름 돋아. 방금 매니저, 매니저 오빠한테 방금 전화 왔었어요. 그래서 잠깐 끊겼는데, 오, 뭐야. 우리가 막 통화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 통화가 왔네. 소름, 소름.
나 되게 즐겁게 살고 있는데? <laughs> 파파존스도 먹고 싶다. 얼마 전에 파파존스에서 미나오 경매한 거 알아? 알죠. 그거 제가 홍보했는데. 제가 스토리에 홍보했는데 당연히 알죠. 근데 그거 제 옷 만 얼마에 경매 됐나? 모르겠어요. 중간, 중간, 중간 그것만, 중간 경매액만 봐가지고. 근데 그거 진짜 그거 비싼 옷인데. 아, 삼십 몇만 원으로 경매됐어요? 삼십, 삼십이만 삼천 원? 그거 진짜 비싼 옷이에요. 그거, 그게 영국에서 제작을 해가지고 넘어오느냐고 그 광고 촬영 당일날 도착을 했어요. 촬영 첫 말고 촬영하다가 중간에, 촬영하는 중간에 그게 현장으로 도착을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막 중간에 기다리다가 그거 입고 이런 기억이 나는데, 맞아. 그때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진짜 고생을 했었지.
저는 어두운 게 너무 어두운 걸 좋아해요. 그냥 뭔가 밝으면 뭘 자꾸 해야 될 것 같아. 어두우면 그냥 이렇게 누워서 쉬어도 되는데 밝으면 뭔가 가만히 있기가 좀 그래요. 근데 여기 댓글에 다 누나, 누나라고 돼 있, 막, 뭐, 언니 이렇게 돼 있는데 진짜 제가 나이가 더 많아요? 아니면 그냥 장난치는 거예요? 그 궁금하긴 한, 했었어. 장난치는 것 같아, 막. <laughs> 아, 진짜예요? <laughs> 아, 너무 미안해요. <laughs> 아니, 그게 막, 뭐, 일부러 막 나 놀리는 것 같고 막 그런 거야. 근데 언니 저 세 살, 언니 저 세 살이래. <laughs> 그렇군요. 네. 유치원 다녀요?
봐봐, 이런 거 있잖아. 누나 저 여덟 살이에요. 좋아해요. <laughs> 이런 거. <laughs> 번역 너무 귀여우시다. 미나야, 너는 머리카락을 키우고 있니? 음, <laughs> 머리가 만약에 자라긴 했는데 머리카락이 많이 자라기도 했는데 많이 자라기도 했는데 붙인 머리예요. 예요. 단발 대 긴 머리. 나는 저는 무조건 단발이 좋죠. 네, 저 메종 키친을 좋아해요. 아, 모델은 아니에요. 메종 키친을 좋아하긴 한데 모델은 아닙니다. Terima kasih, terima kasih.
여러분, 태풍이 온다고 하니까 태풍 경위를 봤는데, 태풍 경로를 봤는데 엄청 직방으로 한반도를 강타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음, 좀 여러분들 많이 많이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다들 피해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한창 코로나가 그러니까 어, 다들 꼭 마스크 쓰고 다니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스타에서 입은 옷들 직접 입은 거예요? 다른 사람이 코디해준 거예요? 광고나 화보 같은 스케줄은 이제 스타일리스트 언니나 이제, 어, 스타일리스트 분이 따로 코디를 해주신 거고요. 그 외에 제가, 그 외에는 다 제가 입죠. 네, 여러분 아무튼 정말 항상 진짜 건강 조심하시고 요즘 같은 시기일수록 영양제 잘 챙겨 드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럼 이만, 이만 가볼게요. 안녕. 안녕.